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자, 사 절 수, 수변전 설비입니다. 자, 일 번부터 이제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음, 이건 이제 관여된 문제의 비중이 굉장히 뭐 많지는 않지만, 최근에, 최근에 이런 수변전 설비에 대한 것들을 좀 자주 물어보기 때문에 문제 넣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은 사실은, 어, 전기기사 파트와 산업기사의 전력공학에 해당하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잘 보시게 되면은 이후에 공부를 할 때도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일 번. 수전용량. 제가 만약에 건물을 하나 이렇게 짓는다고 한번 해보자. 아, 제가 만약에 건물을 딱 하나 짓는데 여기에 차단기를 얼마짜리 써야 될까, 변압기를 얼마짜리 넣어야 될까, 여기에 전기가 얼마큼 들어와서 전선을 얼마짜리 넣어야 될까 라고 하는 고민을 이 시간에 이제 하게 되는 겁니다. 음, 우리가 이제 표준 부하 설비라고 해가지고요. 일 제곱미터당 표준 부하 설비. 표준 부하. 표준 부하라고 해서 일 제곱미터당 전기를 얼마 정도 쓸 것이냐라고 하는 것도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가 만약에 학교가 들어올지, 만약에 사무실이 들어올지, 아니면 뭐 은행이 들어올지, 주택이 들어올지, 교회가 들어올지에 따라서 표준 부하는 각각 다르게 됩니다. 예를 들어 교회를 만약에 생각해 보게 되면은 교회는 이제 예배 드리는 곳이, 예배 드리는 곳은 의자만 놓고 주로 이제 조명만 있게 되는 건데, 만약에 여기에 그냥 일반 상가 지역이 들어오게 된다, 미용실이 들어오게 된다고 하면 전기는 조금 더 많이 필요하겠죠. 만약에 뭐 피씨방이 들어오게 된다 그러면 전기는 더 많이 필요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보통 일반적인 공사를 할 때는 일 제곱미터당 전기를 얼마나 많이 씁니다 라고 하는 그런 표준 부하가 있게 됩니다. 음, 그 표준 부하에다가 곱하기 전체 면적을 하게 되면은 일반적인 경우 이만큼 쓰게 되고, 만약에 조금 특별한 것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때 전기 설비를 조금 더 아, 추가해서 공사를 하게 되면 되겠죠. 그래서 표준 부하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말로 사용되게 됩니다. 나번에 이제 나, 다, 라는 우리가 변압기의 용량을 결정할 때 사용하여서 나, 다, 라를 이해하고 마번으로 우리가 학습을 하게 됩니다. 나번에, 나번에 수용률이라고 하는 얘기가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설명을 하게 됩니다. 제가 수용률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 뭐냐? 자, 이거는 설비 용량분의, 설비 용량분의 최대 수용 전력을 우리가 수용률이라고 합니다. 무슨 뜻이냐? 제가 만약에 딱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 안에 전기 설비가 한 백 킬로미터 정도 있다고 하면 백 킬로미터 정도 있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 킬로미터. 전기를, 아, 설비를 다 합쳤더니 여러분 집에 있는 전기 설비가 여러 개 있죠. 뭐 집에 여러 종류 엄청나게 전기, 많은 전기 제품들이 있죠. 그런데 최고 많이 쓸 때를 보니까, 자, 최고 많이 쓸 때 얘가 백 킬로미터라고 하게 되면은 전기를 최고 많이 쓸 때를 보니까 에이, 무슨 백 킬로미터야. 최고 많이 쓸 때 보니까 겨우 칠십밖에 못 쓰는데, 이렇게 될 거예요. 될 때가 있을 거예요. 하루 종일 보니까 최고 많이 쓸 때가 칠십밖에 못 써요. 여러분 집에, 전, 집에 전기 제품이 총 만약에 다 합쳐서 한 십 킬로그램를 낼 수 있는 전기 제품이 있다고 한번 해보죠. 다 합치면. 그러면 그거 동시에 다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아, 있어요? 에어컨을 키면서 히터를 하면서 드라이를 키면서 전자레인지를 돌리면서 냉장고를 돌리면서 김치냉장고를 돌리면서 텔레비전을 보고 청소기를 돌리는 이 모든 전자제품을 다 같이 도, 돌리는 경우가 있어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설비 용량은 비록, 비록 백이지만 최고 전기를 많이 쓸 때는 칠십만큼 된다. 그러면은 설비 용량분의 최대 수용이 얼마다? 칠십이니까 이거는 우리가 수용률을 뭐라고 한다? 영 점 칠 퍼센트로 칠십 퍼센트라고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예를 들어 수용률이 칠십 퍼센트라고 하는 거는 뭡니까? 아, 그 설비의 칠십 퍼센트만 사용한다. 딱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만약에 최대 수용 전력은 어떻게 계산합니까? 수용률 곱하기 설비 용량 하게 되면 딱 계산할 수 있는 거죠. 자, 보세요. 최대 수용 전력은 아, 설비 용량 곱하기 어떻게 합니까? 수용률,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그럼 이게 무슨 뜻일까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 앞에 변압기를 만약에 설치한다라고 하면은 변압기를 제가 굳이 백 킬로그램짜리 설치할 이유가 있을까요? 없어요. 왜냐? 전기를 어차피 써봤자 칠십밖에 안 쓰는데 뭐하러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를 합니까? 돈 아깝게. 그쵸? 그럼 여기에 변압기는 얼마가 돼야 된다? 칠십이 돼도 된다? 이 얘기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용률은 뭐 할 때 계산합니까? 결국엔 나중에 변압기라든지 간선의 전선, 굵기, 용량 구할 때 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용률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자, 근데 아니 근데 제가 만약에 이번에 아파트를 하나 짓는데 아니 수용률이 얼마가 걸릴지 제가 어떻게 합니까? 거기 일단 사람이 들어가서 살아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아파트 다 짓고 사람 살아본 다음에 그 다음에 변압기 갖다 놓을까요? 그게 아니죠. 미리 해야 되겠죠. 근데 그런 거는 다 이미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미, 이미 우리 전기기술자들이, 이 아주 센스 있는 전기기술자들이 지금까지 노하우를 통해서 아, 아파트일 경우 보통 얼마, 상가일 때는 보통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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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라고 하는 수용률을 이미 다 결정해놨기 때문에 아, 간단하게 표를 보면서 하면 되는 거죠. 보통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잡게 되면 됩니다. 자, 그 밑에 또 부하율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부하율은 최고 전기를 많이 쓸 때 분의 평균 얼마 정도 쓰는지, 이걸 우리가 부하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둘 차이가 별로 안 나게 되면은 전기를 크게 변동 없이 쓴다라고 하는 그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라번에 부등률이 나옵니다. 이거 보세요. 부등률, 등률, 같지 않은 정도, 부등한 정도를 우리가 부등률이라고 합니다. 부등률은 자, 반드시 일보다 크다 이렇게 나옵니다. 수용률은 절대 일보다 클 수가 없죠. 설비 용량이 백인데 여기가 백이 넘는 전기를 쓸 수가 없죠. 그렇죠? 당연히 없는 경우죠. 자, 부등률은 반드시 일보다 크게 됩니다. 이거는 어떻게 계산하냐?
부등률은 아, 아, 그림부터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제가. 자, 만약에, 만약에 제가 이제 건물을 하나, 건물을 하나 딱 지었습니다. 여기 일 층이 있고 이 층이 있고 삼 층이 있고 사 층이 있게 되는데, 이 일 층에 전기를 최고 많이 쓸 때를 하루 종일 살펴보니까, 일 층에서 전기를 최고 많이 쓸 때를 살펴보니까 한 십 정도 쓴다고 한번 해보죠. 근데 여기 위에를 살펴보니까 한 이십 정도 많이 쓴다고 그래요. 최고 많이 쓸 때를 보니까 여기 십 정도 되고, 아, 그 다음에 여기 위에는 한 이십 정도 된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십 정도 된다고 한번 해보죠. 자, 이 얘기는 뭐냐면은, 어, 밑에가 만약에 식당이고, 여기는 사무실이고, 여기는 예를 들어 피씨방이고, 여기는 예를 들어 당구, 저기, 가정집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루 종일 전기를 최고 많이 쓸 때를 살펴보니까 그럼 얼마예요? 총 합치게 되면은, 아, 오십이죠. 그래서, 어, 지금 삼백십오 페이지에 라번 부등률이 뭐라고 하냐면은 합성 최대 전력이라고 돼 있죠. 부등률이라고 하는 거는 합성 최대 전력. 아, 합성 최대 전력 분의 합성 최대 전력이 바로 이걸 다 같이 쓸 때예요. 다 같이 쓸 때가 얼마냐면 이게 오십인 거예요. 그래서 합성 최대 전력은 오십이 되는 겁니다. 오십 분의 부등률은 뭐냐? 각 수용가의 최대, 각, 각, 각 개개의 최대 수용 전력의 합, 그쵸? 각 수용가의 최대 수용 전력의 합 이렇게 되는데, 각각의, 아, 아 죄송합니다. 이게 오십이 아니에요. 각각의 최대 수용 전력의 합, 각각 최대 수용 전력의 합을 하게 되면 이게 오십이 되는 겁니다. 어. 근데 합성 최대 전력은 어떻게 되냐? 어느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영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 갔을 때 전기를 최고 많이 쓰는 순간, 그 한 순간에 전력을 합성 최대 전력이라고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합성 최대 전력은 오십이 넘을까요? 안 넘을까요? 오십이, 오십이 안 넘게 되는 겁니다. 자, 왜냐? 일반적으로 가정집이 전기 가장 많이 쓸 때가 언제일까요? 저녁이 되겠죠. 저녁. 근데 피씨방은 언제가 될까요? 피씨방도 저녁이 되겠죠. 사무실은 언제일까요? 사무실은 낮에 전기를 가장 많이 쓰죠. 식당 언제 많이 씁니까? 식당도 낮에 많이 전기를 쓰는 거죠. 만약에 저녁에 일찍 영업한다고 하게 되면. 그럼 서로 사용하는 시간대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전기를 각각 최고 많이 쓸 때의 합은 오십이지만, 오십이지만 어느 순간, 어느 순간 합치게 되는 건 오십보다 더 작게 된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사십이다 라고 하게 되면은 사십 분의 오십이 되니까, 사십 분의 오십이 되니까 이거는 일보다 더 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부등률은 뭐냐? 일보다 더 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보다 더 큰 게 뭐냐라고 하면 우리는 부등률을 찾게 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삼백십오 페이지에 거기 부등률이 나와 있게 되는데 수전설비 용량 산정에 사용한다. 이번 부등률은 항상 일보다 크다. 부등률이 클수록 설비 이용률이 크므로 유리하다. 부등률이 크다라고 하는 건 뭘까요? 각각 사용하는 시간대가 다르다라고 하는 거고, 왜 하는 거예요? 부등률 그러면은 부등률이 클수록 서로 사용하는 시간대가 다를수록 이 앞에 있는 변압기가 어떻게 된다? 용량이 작아도 괜찮다는 거죠. 만약에 여기에 오십 킬로그램짜리 놔도 됩니까? 오십 킬로그램 놓을 필요가 없어요. 사십 킬로그램 놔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사용하는 시간대가 다 각각 다르기 때문에. 아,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 부등률이 나오는 거고, 그러면은 우리가 변압기 용량 구할 때는 어떻게 되냐? 이거 최대 수용 전력 가지고 아까 구했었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나누기 뭐 한다? 부등률로 나눌 수 있는 겁니다. 아, 또 만약에 효율이나 역률 들어가면 여기다 효율, 역률 또 곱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그게 삼백십오 페이지 맨 밑에 있는 수전 용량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거 별표 하나 치시죠. 내용 이해되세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게. 이게 이제 나중에 전기 기사 쪽 가게 되면은, 아, 실기에서, 실기에서 주관식으로 물어보는 항목입니다. 이게. 예. 자, 그 다음에 한 페이지 넘겨서, 자, 삼백십육 페이지 문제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문제입니다. 일 번. 낙뢰 수목 접촉 일시적인 섬락 등 순간적인 사고로 계통에서 분리된 구간을 신속히 계통에 투입시킴으로써 계통의 안정도를 향상시키고 정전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사용되는 계전기는 무엇이냐? 아, 우리가 이걸 가지고 재폐로 계전기라고 합니다. 아, 다시 닫는다라고 해서 재폐로라고 합니다. 이걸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reclosure라고 합니다. 자, 이것도 하나 여기로 써놓으십시오. 밑에다가 재폐로 계전기에다가 reclosure라고 영어로도 하나 써두십시오. 이 번 보호계전기 기능상 분류로 틀린 것은 차동계전기, 거리계전기, 저항계전기 다 있는데, 이번에 주파수 계전기, 주파수 계전기는 주파수를 측정하는 거니까 예, 관계없습니다. 라번. 아, 참. 차동, 거리, 저항, 주파수, 아, 다번이네. 저항 계전기. 예, 이거 동작 원리에 따른 거죠. 구분이죠. 삼 번 변압기의 보호 및 개폐를 위해 사용하는 특고압 cutout 스위치는 이거 씨오에스죠. 변압기 용량의 몇 킬로 이하에 사용되는가? 답번에 삼백 킬로 이하에 사용되게 됩니다. 다번. 사 번 전력용 콘덴서를 회로로부터 개방하였을 때 전하가 잔류함으로써 일어나는 위험의 방지와 재투입할 때 콘덴서에 걸리는 과전압의 방지를 위하여 무엇을 설치하게 되는가? 아, 답번에 방전 코일을 설치하게 됩니다. 방전 코일. Discharging coil이라고 해서 디씨라고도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오 번 주택, 아파트, 사무실, 은행, 상점, 이발소, 미장원에서 사용하는 표준부하는 어떻게 되는가? 표준부하는 아, 삼십입니다. 삼십. 거기 이제 밑에 힌트 보시게 되면은 공장, 공화당, 사원, 교회, 극장, 영화관, 연회장 이거는 십이고, 기숙사, 여관, 호텔, 병원, 학교, 음식점, 다방, 공중목욕탕 여기는 이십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표준부하라는 거, 표준부하. 그래서 여러분 주택, 아파트 그러면 삼십, 그 다음에 학교 그러면 이십으로 외우십시오. 아, 그 다음에 뭐 교회 그러면 십으로 외우시고요. 육 번 어느 수용가의 설비 용량이 각각 일, 이, 삼, 사인 부하 설비가 있다. 그 수용률이 육십 퍼센트인 경우 그 최대 수용 전력은 어떻게 되는가? 자, 설비 용량이 얼마래요? 일, 이, 삼, 사 다 합치게 되면요, 십이죠, 십. 근데 수용률이 육십 퍼센트래요. 최고 많이 전기를 쓸 때 육십 퍼센트까지 쓴대요. 그럼 얼마 쓴다는 겁니까? 육만큼 사용한다는 거죠. 육. 그쵸? 답은 사 번이죠. 칠 번. 설비 용량이 육백, 부등률이 일 점 이, 수용률이 영 점 육일 때 합성 최대 전력은 어떻게 계산하게 되는가? 이게 변압기 용량 구하게 되는 거랑 똑같습니다. 자, 저기 있죠. 아, 합성 최대 수용 전력은 부등률 분의 설비 용량 곱하기 수용률이죠. 자, 지금 부등률이 얼마냐면 일 점 이라고 그래요. 일 점 이 분의 설비 용량이 육백이죠. 육백. 수용률이 영 점 육이죠. 그럼 이거 얼마입니까? 삼백육십을 일 점 이로 나누게 되면은 삼백 나오게 되겠네요. 다음 팔 번. 각 수용가의 최대 수용 전력이 각각 오, 십, 십오, 이십이이고 합성 최대 수용 전력이 오십이다. 수용가 상호간의 부등률은 얼마인가? 근데 솔직하게, 솔직하게 이 문제는 그냥 안 풀고도 그냥 가번이에요. 왜냐하면 수, 그 부등률이라고 하는 거는 일을 조금 넘거든요. 아, 그러니까 딱 그냥 보기에 가번인데 그래도 그렇게 풀면 안 되고, 자, 이렇게 풀어야 되겠죠. 합성 최대 전력분의 합성 최대 전력이 얼마입니까 지금? 아, 오십이죠, 그쵸? 근데 각각 수용 전력의 최대 수용 전력에 합하게 되면은 오, 십, 십오, 이십이 합치게 되면 이거 오십입니다. 일 점 영사죠. 답 가번. 다음 어, 구 번. 오백 킬로와트의 설비 용량을 갖춘 공장에서 정격전압 삼상 이십사 킬로볼트 역률 팔십 퍼센트일 때 차단기 정격전류는 약 몇 암페어인가? 삼상 전력 구하는 공식이 이렇게 되죠. P는 루트 삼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죠. 그럼 여기서 전류 I는 어떻게 구합니까? I는 루트 삼 V 코사인 세타 분의 P가 되고, 자, 이 루트 삼 곱하기 전압이 지금 이십사 킬로볼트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만 사천 곱하기 코사인 세타 역률이 영 점 팔 분의 P, 지금 전력이 오백 킬로죠. 오백. 하나, 둘, 셋 계산하게 됩니다. 그러면 전류가 나오겠죠. 전류가 아마 십오 암페어 나올 겁니다. 나번. 십 번. 무효전력을 조정하는 전기기기구는 조상설비죠. 상을 조절한다고 해서 조상설비. 십일 번. 수변전 설비에서 전력 퓨즈의 용단 시 결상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거 부하 개폐입니다. 결상은 뭘까요? 상이 하나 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 세 개가 있으면은 하나, 둘, 셋, 알에스티 우리가 배전선로에서 세 개, 세 가닥이 가게 되는데 한 상이 끊어지게 되면 이거 결상이라고 합니다. 상이 하나 결석하게 된 거니까. 자, 여기까지 우리가 사절 수변전 설비까지 봤습니다. 자, 여러분, 아, 이제 저기 본문 내용이, 본문 내용이 끝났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한 번 더 가셔야 돼요. 맨 앞으로. 아셨죠? 아, 여러분이 공부하는 거 어렵다는 거 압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오는데 쉽지 않은 과정이었다는 거 누구보다도 제가 더 잘 압니다. 특히 이제 우리 학생분들도 어렵지만 우리 일하시면서 이 공부를 하시는 분들, 이 직장 생활 하면서 사실 공부한다는 게 보통 쉬운 게 아니거든요. 어렵다는 거 누구보다도 제가 잘 알고 여러분들 인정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자, 여기서 잠깐 음, 책을 한번 덮고 아, 커피 한잔 딱 하고 차 한잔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가셔서 이 내용을 반복하십시오. 몇 번, 아, 세 번 정도는 왔다 갔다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뒤로 문제를 풀고 어, 관연도 문제를 접하시는 순간 아, 여러분이 더 학습이 아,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을 진심으로 가슴으로 깨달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기서 설명 본문 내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